십구 일차 오십오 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보실게요. 우리 어, 여기 이게 이제 본동사인지 준동사인지 한번, 한번 알아봐야 되니까 이제 문장을 한번 쪼개 보도록 할게요. Our ability. 자, 얘가 주어로 들어가겠네요. ability가 주어. 그 다음에 to stand high on ladder. 어, on서부터 이게 지금 전치사. 그 다음에 above도 전치사. 그럼 여기 and가 이렇게 연결이 되었는데 보니까는 to stand 여기 동사 원형으로 묶어주고 있죠. to부정사의 동사 원형. 그러므로 and가 지금 뒤에 이 동사 원형과 이렇게 상, 상호 어, 이제 동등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동사 원형이니까 이쪽도 동사 원형으로 들어가겠네요. 그러므로 일 번은 맞습니다. 자, 이 번 because 나왔네요. because는 뒤에 주어하고 동사가 있으면 돼요. 왜? because는 접속사니까. 그래서 뒤에 보니까는 어, developed 이건 이제 동사가 아니에요. 왜냐면은 어, recently가 부사죠. developed 다음에 명사가 나왔단 말이죠. 그럼 얘는 아, part를 꾸미는 분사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 동사의 존재는 안 나왔어요. 쭉 뒤로 보니까 enables라고 해서 동사가 있습니다. 동사가 있다는 건 그 문장이라는 뜻이에요. 절, 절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아, enables 괜찮구나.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가요. We can think about ourselves. 자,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생각한대요. 마치 우리가 part of ourselves. 우리 스스로의 일부가 아닌 것처럼 이렇게 됐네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우리 스스로라는 그 we와 똑같은 존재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여기 주어 we하고. 그러니 ourselves라는 재귀대명사는 괜찮다. 자, 이제 사 번 들어가 볼게요. 사 번의 주어는 research가 나오고 있어요. research는 research인데 on primate behavior. 자, 여기까지 이렇게 전명구 동사 나오고 있죠? indicates 보여주고 있대요. that 이하를 even our closest cousins 침팬지와 같은 중간에 이제 동격으로 들어간 거니까 없다고 생각하고 that절은 또 한 번의 동사가 존재하죠. 왜냐면은 절이니까요. closest cousins에서 여기가 지금 주어로 들어갔고 이 뒤쪽이 뭐가 부족하다? 뒤에 보니까 동사의 존재가 없죠. 네, 동사의 존재가 없습니다. 요, 요 이렇게 이렇게 괄호 친 거는 따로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that절이라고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 lack이 동사 자리가 돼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동사 누가 들어가면 될까? 주어가 cousins, 복수니까 이 자리는 lack.
네, 이렇게 lack이 들어가 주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틀린 건 사 번입니다. 오 번은 왜 맞았을까? 우리가 what 뒤에는 불완전하다고 배웠어요. 자, 불완전한지 한번 볼게요. We are thinking. 우리는 생각한다. 요 뒤쪽으로는 넘어갈 수 없습니다. 요 쉼표 찍고 다시 한번 주어가 왔기 때문에 요 thinking에서 끝났다. 생각해보면 이쪽에 누구? 생각하다. 뭐뭐를 생각하다. 뭐가 빠져있죠? 네, 목적어가 지금 빠져있네요. 그러므로 아, what도 괜찮다. 불완전하니까. 네, 그래서 정답 사 번입니다. 오십육 번 보시겠습니다. 자, 일 번 which. 이거 지금 관계대명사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이 which가 맞는지 보려면은 앞에 일단 명사가 있는지 보시면 돼요. 자, showcase 전시라는 뜻이거든요. 자, 명사 나와주고 있죠. 네. 그 다음에 어, 뒤에가 그러면 이제 불완전하면 되거든요. The best 주어, 그 다음에 is 동사, 그리고 여기 recognized라고 이미 피피가 나와줬어요. 얘는 보어죠, 보어. 보어 자리예요. 최고가 인지되어지는. 음, 어때요? 완전하죠? 자, 완전한 문장이니까 which가 될 수가 없겠네. 자, 일 번 정답 나왔어요. 완전하니까. 그래서 여기는 동격 that이 들어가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번부터는 왜 틀렸는지, 왜 맞았는지 한번 보실게요. 동사를 찾아볼게요. Provision. 자, 여기에 지금 얘가 주어로 나와 있고요. Of timely constructive feedback to participants on performance. 자, 여기까지 전부 전명구네요. 네. 그러니까 주어가 단수로 왔어요. 그러므로 is 괜찮겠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지금 not 여기 necessarily가 있는데 이 학생들이 약간 헷갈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excellence가 우리 학생들도 보다시피 이게 명사거든요. 네, 이게 명사예요. 그런데 necessarily는 우리가 사전에서 찾으면 부사예요. 그렇죠? 그런데 특이하게 이 necessarily가 not하고 이렇게 붙잖아요. 두 개가 이렇게 같이 붙어버리면은 not necessarily 해가지고 어 약간 숙어처럼 쓰이거든. 숙어. 그러니까 반드시 뭐뭐인 것은 아니다 이렇게 쓰여요. 반드시 뭐뭐인 것은 아니다. 그래서 요 뭐뭐, 반드시 뭐뭐인 것은 아니다는 요 뭐뭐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어, 놀랍게도 형용사는 물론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에 또 뭐가 들어갈 수 있느냐? 명사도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necessarily 뒤에 명사인 이 excellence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자, 우리 학생들이 이거는 별로 그렇게 많이 본 적이 없는 그런 문법일 것 같아요. 네. 자, 기억해 봅시다. necessarily가 혼자 썼을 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not necessarily 이렇게 들어가면서 뒤에 명사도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형용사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삼 번은 맞다. 반드시 최고인 것은 아니다 라는 뜻이에요.
자, 사 번 같은 경우에는 as가 지금 전치사로 와준 거죠. 뭐뭐인 것처럼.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가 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foster에다가 ing 붙인 이 동명사 괜찮은 구조죠. 자, 오 번에는 who do 한 거 보니까 얘는 대동사다. 대동사는 앞에서 그 언급하는 동사를 대신해서 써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앞에서 무슨 동사를 대- 했는지, 비동사를 대신한 건지 일반 동사를 대신한 건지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점, 앞에서부터 여기 요 문장부터 보시면 되는데 정보, about, performance, 그 어떤 수행에 대한 정보. 자, 이 정보가요. very helpful, 굉장히 도움이 됐어요. Not only, 뭐뿐만 아니라 participant, 참여한 사람들, 어떤 사람들, does not win or place. 여기서 win과 place는 무슨 뜻이냐면 이긴 거예요. 이기, 그러니까 여기서 이겼다고 표현을 하는데 어떤 상 같은 걸 받는 걸 얘기하는 거죠. win a, 그 win a prize 뭐 이런 식으로 상을 받는다던가. 그죠? 그 다음에 place는 뭐 일 등에 있다, 이 등에 할, 이 등에 있다 할 때 우리 place라고 쓰거든. 어? 그래서 뭐 first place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win하고 place가 한마디로 어떤 상을 받는 거를 얘기하는 거거든. 그 동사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does not win place라고 win or place라고 했으니까 뭐 상을 받은 어? 잘 해가지고 상을 받은 참여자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참여자들뿐만 아니라 to those 어떤 사람들하고도 어떤 사람들, 아, does not이니까 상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나 그럼 여기 뭐겠어요? 상을 받은 사람들이 되겠죠. 그죠? 요 상을 받았다 한마디로 do는 누구를 나타내고 있다? win or place를 나타내는 거겠죠? 그러므로 여기 일반 동사의 대동사로 쓰였고 those가 이제 주어인데 이 those가 지금 복수니까 do라고 하는 동사는 괜찮다. 그래서 대동사 do도 괜찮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구 번 시작합니다. 일 번에 where가 나왔습니다. 지금 얘는 관계 부사라고 하는 거죠. 관계 부사. 관계 부사는 뒤에가 완전하니까 student 주어죠. develop 동사입니다. positive identities, identities. 그래서 이제 여기가 목적어로 지금 오고 있죠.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한 문장이니까 where 괜찮습니다. 자, 이제 helpless가 있는데 우리 helpless는 무력한이란 뜻으로서 형용사예요.
여기 지금 render, 이 render는 어떻게 하게 되다, 어? 어떻게, 어떻게 하게 만들다 이런 뜻이니까 이렇게 만들어, 만들어 버렸어요. 누구를요? 목적어를요. 어떻게? helpless하게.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죠. 그러니 이 자리도 아, 형용사 올 수 있으니 괜찮다. 자, 삼 번 보실게요. 삼 번에 promoting 나오고 있어요. 지금 얘가 주어인지 동사, 그러니까 진짜 동사인지는 모르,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한번 잘라줘야겠죠. 자, 여기 위서부터 자릅니다. 우리는 동의한다. That explicit, 명시적 가르침이, 자, instruction이 주어가 되겠죠. benefits, 이익을 준다. 자, 주어 동사 나오고 있어요. 학생들에게 목적어죠. 하지만 propose, 제안한다. 또 한 번의 동사 나오고 다시 한 번 that이 나오고 있어요. 그죠? 다시 한 번 that이 나오고 있어요. incorporating. 자, 얘가 지금 주어가 되겠죠. 합치는 것, 결합하는 것. culturally relevant pedagogy. 자, pedagogy는 교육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관련된, 문화적으로 관련된, 어, 저기 그 전통적으로 관련된 이 pedagogy, 교육, 요 교육과 음, 그 이 교육과 그리고 그리고 consideration, 고려사항, 고려사항, 뭐에 대한? non-academic, 학문적이지 않은 요소들에 대한 고려사항이 합쳐지는 거죠. 지금 이 incorporating에 어, incorporating에 여기 지금 pedagogy랑 그 다음에 consideration이 목적어처럼 들어가는 애들이에요. 그런데 여기 factor가 한 번 더 오죠. 그리고 여기 that절이 한 번 더 옵니다. 그러면 이 that은 또 누구를 꾸며야 될까? factor를 꾸며야겠죠. 근데 이 factor가 지금 어, 동사란 말이, 그러니까 여기 that절이니까 that절 뒤에 동사가 있어야 되는데 and로 끝나버렸어요. 동사가 없죠. and 전, 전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아, 동사 자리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럼 factors가 광, 그 수식을 받고 있, 있으니까 얘가 주어 역할을 할 텐데 동, 예, 지금 보시면은 복수란 말이죠. 그러니까 promote가 promote가 돼야 되죠. 이제 promoting이 아니라 promote. 자, 이렇게 동사로 연결이 지어져야 되겠죠. that절이기 때문에. 네. 자, 그리고 사 번으로 갈게요. 어, 어, 그래서 이제 삼 번이 틀린 거죠. 어, 삼 번이 이제 틀렸어요. 그럼 사 번은 왜 맞을까? 앞에 environment라는 명사가 나와 있고 that은 어차피 완전할 수도 있고 불완전할 수도 있어요. 뒤에 동사로 시작을 하니까 불완전하게 시작을 했고 이 that은 아, 관계 대명사구나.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that도 되고 오 번으로 가볼게요. 오 번이 to foster가 나왔는데 얘도 쓸데없이 이제 좀 긴 문장인데 여기부터 한번 잘라볼게요. 학생들. 자, 학생들. 어떤 학생들? Who are actively 굉장히 어, 활발하게 관여하고 있는 거죠. Contextualized learning process. 이 뭐 문맥화된 배움의 과정이라고 하는 건데 여기에 이렇게 아주 활발하게 관여된 학생들. 자, 이 학생들은 are 동사죠. In control of learning process. 어디 아래에 있다? 그 배움의 과정 그, 그것을 조절할 수 있는 그 아래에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이제 동사 다시 한번 나와요. Are able to 할 수 있어요. Make connection 연결을 만들 수 있어. With past learning experiences 과거 배웠던 경험과. 지금 앞에 보시면 주어, 동사, 여기 주어, 주어, 그리고 동사, 그리고 동사 이렇게 완벽한 구조를 이루고 있죠. 그럼 얘는 뭐냐? To foster 장려하기 위해서 가능하죠? 더 깊고 더 의미 있는 배움을 장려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니까 to foster도 괜찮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여기서는 삼 번이 잘못됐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여기까지 매삼그 십구 일차 끝났고요. 자, 저희는 이십 일차에서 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어요.